예, 이 시간 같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주보에 특이하게 광고를 좀 빼고요. 지도를 하나 실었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설교를 들어주시면 조금 더 용이하게 듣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혹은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많이 들었던 얘기가 출애굽 그리고 홍해를 건넌 이야기입니다. 영화에서 특히 홍해를 건너는 그 사건은 너무나도 멋지게 표현되어 있어요. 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멋진 것들로 막 채워져 있죠. 특히 1998년에 이집트의 왕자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었습니다. 그 애니메이션을 보면 막 바다가 갈라지고 그 갈라진 사이로 막 고래인가요? 막 지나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연식이 되신 분, 저는 연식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를 봤어요. 1956년에 찰턴 헤스턴과 율 브리너라는 그 유명한 배우가 주연한 십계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영화를 어렸을 때 처음으로 극장에서 봤거든요. 놀라웠습니다. 와, 바다가 쫙 갈라지는 모습이 그때만 해도 엄청난 특수효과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가장 최근의 영화는 2014년에 엑소더스라고 신들과 왕들이라고 얘기하는 그 영화에서는 정말 바다가 갈라지고 바다 사이에서 파라오와 모세가 막 대결하는 장면이 정말 스펙타클하게 정말 가슴이 뛰게 나오는 영화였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홍해를 건너는 장면 혹은 홍해 앞에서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방황 뭐 이런 것들을 너무나도 잘 알죠. 근데 홍해로 갈 수밖에 없었던 사건을 왜 그렇게 홍해로 갔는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또 잘 알고 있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쉬운 길인 해안길, 블레셋 사람의 길로 가지 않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홍해로 내려가면 남쪽으로 간 거죠. 북쪽을 따라서 지중해를 따라 이렇게 쭉 가면 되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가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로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냈다. 그러나 그들이 블레셋 사람의 땅을 거쳐서 가는 것이 가장 가까운데도 하나님은 백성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이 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바꿔서 이집트로 되돌아가지 않을까 하고 염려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백성을 홍해로 가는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대열을 지어 이집트 땅에서 올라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블레셋 사람의 길 혹은 해안길이라고 얘기하는 그 길을 혹시 그 길을 가다 전쟁을 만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이집트로 돌아가야지 이렇게 할까봐 하나님께서는 홍해 남쪽 길이에요. 남쪽 길로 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왜 거기서 전쟁을 만나냐면 해안에는 이집트의 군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군대들이 이렇게 지금의 미군과 같이 주둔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길은 무역로이기도 했고 북쪽 바벨론이나 앗수르를 침공하기 위해서 이집트가 많이 이용했던 길이에요. 그래서 이 길의 이름을 호루스의 길이라고도 합니다. 호루스, 이집트의 신이잖아요. 매같이 생긴. 근데 이걸 파라오의 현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파라오의 현신이니까 그 현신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리고 그의 군대가 왔다 갔다 하는 길이 해안길 블레셋의 길이었던 거죠. 하나님 그것을 보고 이 사람들이 이걸로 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신 거죠. 그리고 너무나도 친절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그래 글로 가라고 지시한 것만 아니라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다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밤에 불기둥으로 인도했다는 겁니다. 낮에 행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밤에 불기둥으로도 인도합니다. 너무 더운 날 행군할 수 없겠죠. 탈출하는 사람들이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선한 아침과 선선한 오후, 그리고 저녁, 그리고 조금 밤에 갔겠죠. 이 말은 밤에 그렇게 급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급하게 이렇게 탈출해서 막 가야만 하는 급한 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낮에만 구름으로 인도하면 구름이 보일 때까지만 따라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구름으로는 이동거리가 족하지 않으신 거죠. 그러니까 불기둥까지 앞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로부터 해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시려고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섬세하시고 이렇게 자상하시고 이렇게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다 알려주신 하나님이 오늘 읽었던 본문 14장 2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오던 길로 되돌아가서 믹돌과 바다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 쪽 바닷가에 장막을 치라고 하여라. 하나님이 개껏 구름기둥, 불기둥을 인도하고 계속 그걸로 인도하면 되잖아요. 근데 인도하지 않고 갑자기 모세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을 거세요. 말을 걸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오던 길을 돌아가라. 아니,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돌아가면 되잖아요. 근데 굳이 찾아와갖고 돌아가라 얘기합니다. 여기서 믹돌과 바다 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믹돌이 한 중앙쯤에 있죠. 이렇게 추자 밑에서 왼쪽에 좀 있어요. 믹돌이 어디냐면 북쪽에 있어요. 그것도 해안길을 들어가는 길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바다 사이라고 그래요. 이 바다는 홍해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바다는 지중해라고 얘기해요. 즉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의 불기둥, 구름기둥이 어디로 인도하고 있었냐면 홍해 길로 인도한다고 얘기해놓고 반대로 가고 있었던 거죠. 반대로 해안길로 가고 있어요. 정말 이상하죠. 하나님은 분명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고 홍해길 남쪽으로 이렇게 길게 화살표 보이시잖아요. 남쪽으로 쭉 가야만 되는데 그렇지 않고 처음엔 북쪽으로 간 거예요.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꼭 이건 어떤 거냐면 운전을 할 때 왼쪽 방향키를 켜고 오른쪽으로 운전하는 거와 똑같아요. 엄청난 사고가 나겠죠. 왼쪽 방향키 켜고 오른쪽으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엄청난 사고가 날 겁니다. 이거와 똑같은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 깜빡이는 왼쪽을 켜놓고 오른쪽으로 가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백성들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블레셋 사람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을 몰랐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블레셋 사람의 길로 가지 말라고 지정했기 때문에 그 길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길을 알고 있는 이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의 길인 북쪽을 향해서, 지중해가 보이는 쪽을 향해서 막 가고 있는데 어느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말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 한번 추측해 봐야 되죠. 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홍해길로 남쪽으로 가야 되는데 북쪽으로 가고 있는 것에서 침묵했을까? 첫째는 해방에 도취되었을 것 같아요. 막 바로에서 풀려나고 이집트에 탈출해 얼마나 기쁩니까? 사방팔방 보이지 않고요. 구름기둥과 불기둥만 보면서 막 달려갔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정신을 놓은 거죠. 또 하나의 부류는 분명 블레셋 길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의 길로 가고 있다는 걸 알지만, 그리고 하나님이 말한 거와 다르지만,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 길로 가네, 편한 길로 가네, 아, 잘 됐다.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셨나 보다. 잘 됐네 하면서 침묵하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얘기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얘기했겠죠. 혹은 어떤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었을 겁니다. 그냥 가는 대로 가나 보다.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야지. 신앙이 되게 돈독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아무 감각도 없던 사람들은 그냥 막 쫓아갔겠죠. 지리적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하여튼 승리에 도취됐건, 혹은 알지만 고의적인 침묵을 했건, 혹은 믿음이 돈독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따라갔던, 혹은 이래나 저래나 어쩔든 아무데나 가라 뭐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있든 간에 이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북쪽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불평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북쪽으로 막 가다가 갑자기 서서 2절에 되돌아가라 그럽니다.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제가 군대에서 제일 하기 싫었던 훈련 중에 하나가 유격한 다음에 행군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유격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 다음에 행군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몇 번 했거든요. 몇 번 했는데 그 중에 거의 말년이 돼서 행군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말년이 돼서 우연찮게도 말년에 들어왔던 장교가 초짜 장교죠. 이제 장교가 되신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처음으로 행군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 지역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헤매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도도 잘 못 봐. 그래갖고 엄한 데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명 이렇게 쫓아가는 사람 말년들은 몇 번 지나갔으니까 알잖아요. 왜 일로 가지? 뭐 이런 약간의 의문을 품었죠. 근데 이분이 가다가 여기가 아닌가 봐요. 그걸 내색 안 하셔도 되는데 또 내색하셨어요. 여기가 아닌가 봐. 뒤에서 듣고 있던 저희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러면 부사관들한테 가갖고 좀 양해를 구하고 물어봐도 되잖아요. 부사관한테도 안 물어봐요. 정말 그때는 지도를 빼앗아서 한 대 쥐어박고 싶었어요. 그분이 저보다 한 살인가 많았는데 정말 때려주고 싶었어요. 엄한 장교는 이런 실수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초짜 장교도 아니고 또 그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지리도 모르실 턱이 없는데 돌아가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렇게 3절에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던 길을 되돌아가고 오던 길에서 야영을 하게 되면 이집트의 파라오가 막막한 광야에 갇혀 아직 이 땅을 헤매고 있는 것을 보고 아, 이스라엘 백성이 헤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서 추적하게 될 거라고 얘기해 줍니다. 정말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헤매고 있을 때 그걸 보면서 추적할 의지를 불태웁니다. 즉 우리가 영화에서 보면 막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다음에 파라오가 막 쫓아가잖아요. 그런데 14장의 내용을 보면 그렇게 해서 쫓아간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북쪽에서 막 헤맨 거예요. 지도에서 보면 숙곳이라는 곳에 맨 밑에 있는데 숙곳이라는 곳에서 출발했어요. 숙곳에서 출발하면 남쪽으로 바로 가면 될 것을 북쪽으로 올라갔다가 남쪽으로 내려오신 겁니다. 아, 헤매고 있구나. 특히 바다 사이에서 헤매고 있구나. 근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바다를 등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광야입니다. 막 파라오가 드디어 잘 됐다. 쫓아가자. 그리고 쫓아가는 상황까지 발생한 겁니다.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파라오는 엄청 후회하면서 쫓아가면서 잘 됐다고 얘기했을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이 불평이 이해되지 않습니까? 그냥 자기만 죽으면 괜찮아요. 근데 자기의 아들, 딸, 자기의 부모, 움직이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정말 많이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에게 이집트에 묘가 없어서 우리를 광야에 끌어다가 죽게 하십니까? 라고 불평합니다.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가 이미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 나가서 죽는 것보다 이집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낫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집트 사람들을 섬기는 게 훨씬 좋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두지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14장의 중간 부분에 따지는 내용들이 막 나옵니다. 노예로 살던 게 차라리 낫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정말 다급한 상황이죠. 너무나도 급한 상황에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모세에게 가서 막 뭐라고 얘기합니다. 혹은 이 사람들에게 불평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괜히 북쪽으로 먼저 끌고 올라가갖고 우리를 헤매게 만들어갖고 바로가 쫓아오게 만들었다고. 바로가 처음부터 그냥 홍해길로 갔으면 별 문제가 없지 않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동했으면 별 문제가 없었을 텐데 하나님 뭘 이런 일을 하셨냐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모세 당신은 뭘 했냐고 불평하는 것이죠. 이때 모세의 리더십도 막 흔들립니다. 모세도 막 위기에 막 처해 있는 것이죠. 역사와 성경을 읽는 역사와 성경을 우리가 잘 아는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너그럽게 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당시 3400년 전쯤의 모세는 정말 다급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과 더불어서 원망이 가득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셨다고 막 엄청 화를 냈을 겁니다. 엄청 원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두신 것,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홍해 동화를 하게 하신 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계획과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잘 보시면 이렇게 지도에 이렇게 요새라는 경계 요새라고 이렇게 네모 조그만 박스가 있잖아요. 네모 박스가 홍해 가는 길에도 몇 군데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북쪽으로 해서 해안길을 가도 요새가 있고 남쪽 홍해길을 따라와도 요새가 있습니다.
북쪽은 훨씬 많았겠지만 남쪽도 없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스라엘 갔을 때 팀나라는 곳을 갔어요. 팀나가 홍해의 다른 쪽 끝에 있는데 거기도 이집트 사람들이 머물었던 흔적들이 존재합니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서 막 광야를 헤맬 때 이집트 사람을 안 만난 게 아니라 이집트 사람들이 있었을 가능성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에서 하나님은 홍해를 건너게 합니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넜다고 해도 이집트 사람을 안 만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홍해의 사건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건 바로 이집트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추적할 의지를 갖지 않는 놀라운 사건이 어디서 벌어지냐면 홍해에서 벌어집니다. 탈출은 10번째 재앙에서 벌어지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추적하지 않을 의지는 홍해를 건넌 사건에서 발생합니다. 즉 홍해를 건넌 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북쪽으로 인도했다가 그것을 통해서 파라오가 쫓아오는 사건을 만들어서 홍해에서 홍해가 갈라지고 파라오의 군대가 더 이상 쫓을 의지를 포기할 정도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만나게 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편안하게 하나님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는 길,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내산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신 거죠. 이 과정 안에 너무나도 힘들었을 겁니다. 이 힘든 것이 어떤 거냐면 그래도 하나님이 부재했으면 그나마 괜찮아요. 하나님이 없어서 아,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 하나님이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곤란해. 하나님이 없어서 우리가 길을 헤맨 거야 라고 하면 괜찮아요. 단순히 신의 부재라면 신이 오시면 이 문제는 해결돼요. 근데 이 출애굽과 그리고 홍해를 건너기 전까지의 사건은 뭐냐면 하나님이 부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눈에 보이는 상태인 거예요. 신의 부재가 아닌데 곤경이 찾아옵니다. 이것을 잘 표현하고 있는 예언자가 있죠. 예레미야예요. 예레미야가 예레미야서 20장 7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주님께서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주님께 속았습니다. 주님께서 나보다 더 강하셔서 나를 이끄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들이 나를 날마다 조롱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자기가 조롱거리가 됐다고 예레미야가 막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재 때문에 조롱거리가 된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조롱거리가 됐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출애굽 홍해 전의 사건은 조롱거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생사의 문제에 가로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부르짖습니다. 백성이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4장 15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나에게 왜 부르짖냐? 라고 물어보세요. 이 부르짖는다는 말이 히브리어로 짜크, 째크 이런 뜻이에요. 이런 말이에요. 이거는 조난 상황, 하나님께 그냥 크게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는 그런 외침이에요. SOS 신호를 보내는 거와 비슷한 거예요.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하나님께 짜크합니다. 막 큰 소리로 부르짖어요. 하나님이 괜히 나를 이 사람들의 리더로 세워서 이렇게 곤경에 빠졌습니다라는 원망을 하는 거죠. 신이 부재하지 않은 상태라니까요. 근데 이 원망할 때 원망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 부르짖는다는 말이 어디 한 번 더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 생활로 출애굽기 2장 맨 끝에 하나님께 노예 생활이 너무 고달파서 부르짖는다, 구해달라고 했을 때 나옵니다. 부르짖는 거죠. 하나님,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즉 원망에 섞인 부르짖음인 거죠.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는 상황, 하나님이 이상한 것 같은 상황, 하지만 원망의 속에서 신뢰의 부르짖음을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외침, 모세의 외침입니다. 이런 외침을 잘 보여주시는 것이 예수님이시잖아요. 오늘 읽었던 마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7개의 얘기를 합니다. 그걸 가상칠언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때 맨 중앙에 있는 말씀, 그 말씀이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다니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거죠. 하나님이 없지 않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위로를 받았어요. 누가복음에 의하면 천사들이 와서 도와줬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위로가 있어요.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현존이 존재해요. 그런데 그 현존에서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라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고 인간을 치유해주고 인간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제 현실은 십자가입니다. 라고 약간은 원망 섞인 이야기를 합니다. 이 원망 섞인 이야기가 바로 정말 인간이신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 인간이신 예수님이 단순히 원망 섞인 원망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학자들은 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이 말이 제일 먼저 어디 나오냐면 시편 22편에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시편 22편을 예수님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즉 예수님은 원망의 이야기도 하지만 시편 22편 맨 끝에 있는 말씀 또한 포함한다는 거죠. 시편 22편의 맨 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땅속에서 잠자는 자가 어떻게 주님을 경배하겠습니까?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가 어떻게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주님의 능력으로 살겠습니다. 내 자손이 주님을 섬기고 후세의 자손도 주님이 누구신지를 들어 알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도 주님께서 하신 일을 말하면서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셨다고 하고 선포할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원망하던 이 시편 22편의 기자가 하나님을 마지막엔 찬양합니다. 나는 주님의 능력으로 살겠다고. 즉 십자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원망의 목소리와 함께 더불어서 부르짖음을 합니다. 신뢰의 부르짖음. 즉 주님의 능력으로 살겠다고. 그리고 그 부르짖음이 어떻게 합니까? 부활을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원망 속 신뢰의 부르짖음입니다. 이때는 신이 부재하지도 않았다니까요. 신을 경험했다니까요. 그런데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망 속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했던 일은 아, 포기! 이게 아니라 원망 속 신뢰의 부르짖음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원망이 가득한 상황에 기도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만들어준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가끔 이럽니다. 우리의 삶이 신이 부재한 것 같을 때도 있고 신의 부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이번 코로나 사태 속에서 교회를 보면서 신의 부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어려워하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며 실시간을 하려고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안 잡히는 걸 보면서 되게 속상합니다. 정말 방역에 조금의 의지도 없이 이상한 일들을 벌이는 사람들이 원망스럽습니다. 또 그들이 교회를 가는 것도 원망스럽습니다. 또 그런 사람들을 막 받아서 드리는 교회의 모습 속에 가끔은 화가 납니다. 그런데 이 원망 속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들을 향해서 부르짖고 아, 그만해야지, 나도 그만해야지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길을 가겠다라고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부르짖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서 부르짖었을 때 홍해가 갈라지고요. 또한 뭘 보게 됩니까? 더 이상 추격의 의지를 갖지 않는 애굽, 이집트의 군대와 파라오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홍해로 내려가는 길, 이집트의 요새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히 내려갈 수 있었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길을 갔다는 거예요. 이집트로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면서 원망이 있지만 신뢰의 부르짖음을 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오늘 읽었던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순종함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난 이름이 되셨다고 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주님이 되셨고 주님으로 고백되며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조금은 더 정직하게, 조금은 남을 배려하고, 조금은 신앙의 타자를 생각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작은 몸부림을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홍해가 갈라지고 이집트의 군대가 더 이상 추격의 의지를 갖지 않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진다는 것이죠. 우리의 감정이 폭발할 것 같아요. 답답해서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답답하고 우리의 지금의 환경이 너무나도 숨막힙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일은 원망을 갖지만 신뢰를 갖는 부르짖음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고백하고 시편의 기자처럼, 이 시편의 기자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세세손손 기억되는 회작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어려운 것들을 많이 듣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것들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을 갈구하면서 우리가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기도가 안 나올 땐 그냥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시면 됩니다. 부르짖는다는 것, 구체적이지 않은 거죠. SOS를 보내면서 뭘 달라고 구하지 않잖아요. SOS만 날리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하나님 구해달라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답답함을 풀어달라고 외치는 것, 그것이 원망 속 신뢰를 가지고 부르짖는 우리의 자세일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듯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많은 문제를 같이 풀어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주님을, 그리고 그런 주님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시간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끔은 하나님의 길을 가면서 하나님의 살펴주심을 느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길이 너무나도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망이 쏟아지고 왜 이렇게까지 하셨냐고, 왜 이런 길을 보여주셨냐고, 예레미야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모세와 같이 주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원망이란 그 이름으로 주님을 포기하거나 주님을 버리지 않고 우리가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원망하지만 신뢰를 가진 부르짖음이 우리 삶을 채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돌봐 주시는 놀라운 사랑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경제적으로, 마음적으로, 신앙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미래적으로 어려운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또 코로나19로 어려운 이 땅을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그리고 그것을 치유하실 주님을 기대하는 부르짖음으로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